안녕하세요. 육사오 로또티비입니다. 오늘도 좋은날 되세요.
안녕하세요. 육사오 로또티비입니다. 천백구십이 회 오늘 토요일이죠. 어, 추석 연휴 시작한 지 좀 됐죠. 좀 됐다고 하긴 좀 그렇고, 어, 지난 그 목요일부터 시작됐다고 보면 될 것도 같은데, 어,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행복한 추석 되세요. 어, 제가 추석을 맞이해가지고 <laughs> 어, 실력은 미약하지만 어, 사 등 당첨보장 삼 조합 준비했거든요. 사 등 당첨보장 삼 조합을 준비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수동도 있고 반자도 있으니까 어, 그거 한번 잘 보시고, 아직 마킹 안 했다면, 구매 안 했다면 한번 참조하셔가지고 어, 구매하시기 바래요. 아, 추석날 <laughs> 좋은, 어, 이런 날은 진짜 당번이라도 몇 개 나와야 하는데. 자, 사 등 삼 조합입니다. 사 등 삼 조합이고, 어, 여기 보시면 마킹은 이렇게 돼요. 어, 그리고 숫자는 열한 개입니다. 총 숫자는 열한 개고, 고정수는 이십팔 번 있고요. 그 다음에 삼십일 번 있고, 어, 삼십칠 번 있습니다. 어, 사 등 삼 조합이 되려면 기본적으로 당번을 일단 다 맞고 들어가야 합니다. 당번을 일단 맞고 들어가야, 어, 여기 나머지, 나머지 이제 들러리 숫자에서 당번이 하나 이상 나오면 무조건, 아, 만약에 하나 이상 나오면 무조건 이제 사 등이 되는 거고, 뭐 두 개 나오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뭐 삼 등이, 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어, 조건은 고정수가 당번으로 다 나와야 합니다. 이게 제일 어렵죠. 이게 제일 어렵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삼 조합이 되는 거죠. 이 조건을 만족해야 이렇게 줄어듭니다. 조건부터 틀려버리면은 그냥 안 되는 거죠. 뭐 들러리 숫자에 뭐 당번이 네 개가 있다고 쳐도 사 등이 안 되는 거예요. 어, 고정수가 당번으로 다 나와야 합니다. 고정수가 당번으로 꼭 나와야 하고, 뭐 들러리 숫자에 당번이 하나가 있으면 무조건 이제 사 등 되는 거죠. 조건을, 조건에 합해야 합니다. 자, 사 등 삼 조합이에요.
삼 조합 여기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거 참조하시면 됩니다. 이거 참조하시면 돼요. 겹치는 숫자는 없죠. 여기 사, 어, 삼 조합 보면 겹치는 숫자는 없습니다. 유일하게 겹치는 게 이거예요. 칠 번. 칠 번 이건 하나 빼고 나머지 들러리 숫자는 겹치는 게 없어요. 겹치는 게 없죠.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제가 이런 말을 하는 거죠. 고정수가 다 맞고 들어가야 한다. 자, 넘어갈게요. 어, 좀 사 등이라도 돼가지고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기분이라도 up 해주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분이라도 up 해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사 등도 기분이 좋죠. 당첨되면. 자, 이십팔 번은 여기고, 자, 삼십일 번은 여기고, 삼십칠 번은 여기입니다. 제가 이번 주 뭐 위치 말했죠. 크게 대략적으로 잘 봐야 한다는 거. 이렇게. 자, 바로 넘어갈게요. 자, 이건 인증하는 건데, 아, 여기 보시면 제가 화요일날에 구매한 거예요. 화요일날에. 화요일날에 구매한 건데, 어, 이거 위치가 좀 틀려가지고 이걸 옮겨온 거예요. 원래대로라면 뭐 칠십칠 있고 이제 십팔 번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거 한눈에 보기 위해서 이제 뒤에 있는 걸 이렇게 앞으로 옮긴 거예요. 자, 고정수는 어, 이십팔 번, 삼십일 번, 삼십칠 번입니다. 이십팔 번, 삼십일 번, 삼십칠 번 이게 고정수예요. 유일하게 겹치는 들러리 숫자는 칠 번이라고 했죠. 칠 번. 자, 사 등 당첨 보장입니다. 인증한 거예요, 인증. 인증한 겁니다. 하지만 이거 화요일날에 구매했다는 거, 화요일날 그, 화요일날에 구매했던 거예요. 자, 인증 끝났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일 등 당첨 대박 나세요.
자, 여기 보시면, 어, 이거, 이건 방금 위에서 인증을 했죠. 어, 사 등 당첨 보장은 인증을 했습니다. 우리 추석, 어, 추석 특집으로 일반 구독자님한테 오픈을 한 거예요. 일반 구독자님한테 오픈을 한 건데, 어, 말마따나 사 등 당첨되면 참 좋겠습니다. 자, 나머지는 반자입니다. 나머지는 반자. 뭐 육 번, 십사 번, 삼십일 번, 삼십칠 번, 뭐 삼십 번, 삼십일 번, 삼십칠 번, 삼십 번, 삼십일 번, 삼십칠 번. 뭐 왼쪽 상단하고 하단하고 똑같죠. 왼쪽 상단하고 하단은 반자 고정수가 똑같아요. 자, 일단 이거부터 볼게요. 육 번, 십사 번, 삼십일 번, 삼십칠 번. 육 번, 십사 번, 삼십일 번, 삼십칠 번. 자, 랜덤 숫자는 삼 번, 이십이 번, 삼십 번, 이십일 번, 삼십이 번, 이십팔 번, 삼십 번. 삼십 번 두 개네요. 자, 삼십구 번, 사십일 번, 삼십칠 번, 삼십팔 번. 자, 랜덤 숫자 빠르게 보시고요. 오늘 토요일이니까, 그리고 이것도 녹화하고 편집하고 하다 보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니까 빠르게 확인하고 넘어갈게요. 자, 왼쪽 상단부터 볼게요. 왼쪽 상단, 뭐 삼십 번, 삼십일 번, 삼십칠 번이죠. 삼십 번, 삼십일 번, 삼십칠 번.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행복한 추석 되세요. 행복한 추석. 어, 여기에서 당번이 다 나오면 <laughs> 더 행복한 추석이 되겠죠. 자, 랜덤 숫자는 십팔 번, 십이 번, 일 번, 육 번, 사 번, 이십일 번, 십사 번, 오 번, 이십사 번, 삼십구, 사십일, 삼십사, 사십사, 사십이, 사십삼. 자, 랜덤 숫자 빠르게 확인하시고, 랜덤 숫자 빠르게 확인하시고. 자, 삼십 번, 삼십일 번, 삼십칠 번. 삼십 번, 삼십일 번, 삼십칠 번. 랜덤 숫자 십구 번, 십사 번, 십삼 번, 삼 번, 십이 번, 십오, 이십육, 이십 번, 삼십육 번, 삼십구 번. 자, 삼십육 번 두 개, 사십 번이 세 개나 되네요. 사십 번 세 개. 자, 랜덤 숫자 빠르게 확인하시고요. 랜덤 숫자 빠르게 확인하시고.
어, 어떻게 보면 추석 이벤트인데, 어, 사 등 당첨보장, 아, 여기에서 사 등이 나왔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나머지 반자에서도 당번으로 좀 나오면 좋겠는데, 자, 일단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어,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행복한 추석 되세요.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행복한 추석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는 그냥 수동이네요. 음, 제가 이번, 어, 이번 주 말했죠. 뭐 삼십 번대에 좀 많이 나올 것 같다고. 뭐 삼십 번은 이십 번대에 속하지만, 자, 삼십 번대가 이렇게 쭉 있습니다. 진짜 이거 맞으면은 진짜 <laughs> 더 행복한 추석이 되겠죠. 더 행복한 추석. 자, 밑에 거 볼게요. 밑에 거는 칠 번, 십사 번, 삼십 번, 삼십일 번, 삼십칠 번이네요. 칠 번, 십사 번, 삼십 번, 삼십일 번, 삼십칠 번. 랜덤 숫자는 오 번, 십삼 번, 십 번, 삼십구 번, 삼십팔 번. 빠르게 랜덤 숫자 확인하시고, 오수니까. 자, 그 다음에 이거 볼게요. 왼쪽 하단 십사 번, 삼십 번, 삼십일 번, 삼십칠 번. 여기 보니까 그냥 삼십 번대네요. 삼십 번대. 랜덤 숫자 오 번, 십일 번, 십구 번, 십오 번 두 개, 이십일 번, 이십육 번, 십칠 번, 이십사 번, 사십오 번. 자, 랜덤 숫자 빠르게 확인하시고, 아마 어, 토요일 날이고, 그리고 좀 시간도 늦고, 뭐 추석 뭐 귀경길 가시는 분들도 있고, 뭐 이래저래 뭐 할 일도 많이 있으니까 제 영상을 그렇게 많이 보지는 못할 거지만, 자, 빨리 가겠습니다. 넘어갈게요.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마지막. 자, 칠 번, 삼십 번, 삼십칠 번, 칠 번, 삼십 번, 삼십칠 번입니다. 랜덤 숫자는 삼 번, 구 번, 십사 번, 십팔 번, 십오 번, 십사 번, 이십사 번, 십일 번, 십구 번, 이십육 번 두 개, 삼십삼 번, 삼십 번, 삼십팔 번, 삼십구 번, 삼십팔 번. 문득 생각나는 게 뭐냐면은 뭐 이십구 번을 좀 못 본 것 같아요. 이십구 번을. 이십구 번 여기 있긴 있네. 자, 이십구 번을 좀 못 본 것 같다.
자, 칠 번, 삼십 번, 삼십칠 번이었습니다. 랜덤 숫자 빠르게 확인하시고, 자, 밑에 거 볼게요. 밑에 거. 밑에 거는 칠 번, 삼십 번, 삼십일 번, 삼십칠 번. 여기 보면 판매수가 틀리니까 확인 잘 하세요. 이마트 판매수하고 삼 등 국민 판매수가 틀리니까 종이 숫자를 보면 되죠. 나온 숫자 사천칠백구 장, 뭐 오백이십사 장 이렇게 틀리니까 이걸로 구분하세요. 칠 번, 삼십 번, 삼십일 번, 삼십칠 번. 랜덤 숫자는 삼 번, 팔 번, 십 번, 십팔 번, 이십일 번, 이십칠 번, 십육 번, 이십사 번, 삼십구 번 두 개. 확인 빠르게 하시고, 개인적으로 삼 번도 지금 괜찮게 보이긴 보이는데 삼 번 랜덤 숫자가 와가지고 솔직히 칠 번이 나오긴 나와야 할 텐데 하다 보니까 육 번이 좀 보여가지고 나름 조금 불안하긴 하는데 칠 번이 당번으로 나왔으면 해요. 칠 번 나오고 뭐 삼십 번대 삼십일 번이라든지 삼십칠 번 나오면 좋고, 여기에서 삼십 번까지 나오면 더 좋겠죠. 자, 왼쪽 하단 볼게요. 왼쪽 하단. 왼쪽 하단은 육 번, 십사 번, 삼십일 번, 삼십사 번이네요. 육 번, 십사 번, 삼십일 번, 삼십사 번. 랜덤 숫자는 삼 번, 이십육, 십구, 십오, 이십구 번 두 개, 이십팔 번, 삼십 번, 삼십이 번. 자, 랜덤 숫자 빠르게 확인하시고요. 바로 작업을 해야 하니까. 어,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어, 추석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즐겁게 행복한 추석 되시기 바래요. 아, 이런 날, 이런 날에는 좀 당번이 좀 많이 나와가지고, 어, 좀 행복한 추석이 더 됐으면 좋겠는데, 로또는 알 수 없는 거라서. 구독자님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행복한 추석 되시고요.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